유도한 인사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laughs> 오늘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와 디지털 책쓰기 대학에서 함께 주관하는 제삼 회 한국 디지털 문학상 시상식 합동 출판 기념회 및 송년 특강 행사에 오신 여러분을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 사무총장 전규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겨울 한복판을 가로질러서 우리는 여기 뜻깊은 행사를 위해 모였습니다. 겨울은 우리를 잠시 멈추게 하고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준다고 레오 톨스토이가 말했는데요. 또 생텍쥐페리는 그 겨울이 언제나 봄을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그러고 보면 사계절 가운데도 추운 겨울은 늘 따뜻한 희망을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는 한국 현대문학과 글쓰기 고정관념을 깨고 문학을 창작하며 향유하는 새로운 방식의 접근법을 제시하고 출발했습니다. 지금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는 전혀 새로운 형식의 글쓰기 대학, 내 인생 시리즈 문집 발간, 한국 디지털 문학상, 디지털 문학 심포지엄 등 여러 사업과 행사를 개최하고 왔습니다. 오늘 여기 송년 모임을 겸하여 문학상 시상식, 출판 기념회, 특별 강연 등의 프로그램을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소망을 따뜻한 마음으로 기원하며 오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벨타사르라는 남미의 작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것은 짧다면 두 배로 좋다. 이 얘기는 짧게 말씀드리겠다는 뜻입니다. 제가 대학 선생을 한 삼십 년 해가지고 말만 하면 길게 하는 직업병이 있는데, 이 지금 디지털 시대에 이 디지털 문인협회 앞에서 길게 하는 것은 직업병으로도 용납이 안 되는 일이어서. 근데 여러분 벌써 길죠? 네. 우리 정면에 보시면 어, 사인이 없어졌네요. 오늘 우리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 일 년을 열심히 잘 달려와서 결산을 하는 자리입니다. 어, 그래서 디지털 문학상 시상식도 하고, 그리고 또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 우리 회원들이 많이 책을 냈습니다. 한 권 한 권이 다 소중하고 또 디지털 문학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접근해서 매우 독특한 그런 책들입니다. 이래 이 좋은 성과를 함께 나눌 수 있고, 특별히 우리가 다음 순서로 우리 모두 존경해 마지 않는 한국 문학에 있어서 최초의 빌리언셀러 작가 김홍신 선생님을 어렵게 강연에 모셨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제까지 저 베트남에서 어, 법륜스님과 함께 구호봉사 활동을 하고 겨우 맞춰서 들어오셨습니다. 나중에 강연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뭐 얼굴도 뵙고 또 박수도 쳐드리겠습니다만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뜻으로 한번 박수 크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낮을 우리가 여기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나중에 돌이켜보면 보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 그 한낮을 정말 유익했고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데 또는 글 쓰는 데 있어서 유익한 길잡이가 된 시간이었다. 이렇게 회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는 조금 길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키가 김 회장님보다 조금 큽니다. 예, 우리가 처음 시작할 적에는 어, 여기 늘 우리 중요한 재산인 가재산, 가짜 재산 아닙니다. 진짜 재산. 가재산 회장하고 어, 정선모, 어, 장동희, 장동희 씨 맞나? 장동희 세 분이 이 핸드폰 책글쓰기 코칭 협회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책도 쓰고 글도 쓰자 하는 운동을 했는데 그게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사 년 전이죠. 그 모임을 어, 이럴 게 아니라 더 확대시켜서 이 좋은 일을 갖다가 다른 사람들도 위해서 하자 해서 어, 만든 것이 그 이듬해에 만든 것이 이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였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는 디지털로 글 쓰는 사람 단체 중에는 한국에서 가장 큰 단체입니다. 그래서 모든 디지털 작업하는 사람들은 이 밑으로 모여라 이렇게 하고, 이제 디지털의 이 가입 조건은 간단합니다. 핸드폰 한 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어, 우주를 만든다 하는 것이 우리 슬로건입니다. 그래서 어, 모임 회원이 지금 아마 오륙백 명 이상 될, 됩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도 좋지만은 이 디지털 문학인들, 디지털 어, 문, 문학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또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의미에서 해마다 세미나도 열고 또 책 발간도 하고 이런 걸 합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디지털이라는 것이 우리 문학인들, 창작인들한테도 큰 위험으로 지금 다가온다 하는 예보들이 많습니다. 노벨, 이번에 노벨 문학상, 물리학상을 받은 힌턴 박사는 이 우리가 곧 예, 디지털의 괴물인 에이아이한테 정복당하게 생겼다. 시간이 오 년 내지 십 년밖에 안 남았다. 슈퍼 인텔리전스, 초능력이라는 에이아이가 등장해가지고 모든 창작을 휩쓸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 작가들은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미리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하기 위한 학술회의를 벌써 여러 차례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이 방면에 우리가 노력해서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행사 중에 하나인 그, 어, 문학상, 어, 대상 받은 그 이,
이현숙.
이, 이현숙 씨죠. 이현숙 씨의 이 작품은, 음, 그야말로 아주 훌륭한 작품입니다. 어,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어, 그러한 약속 제하에 쓴 것인데, 예, 아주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어, 최우수상을 받은, 어, 서 작가도 아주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조금 이따 우리 여러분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그리고 오늘 이 강연에 초대한 김홍신 작가는 제가 스물두 살 때 만났습니다. 스물두 살의 자서전이라는 소설을 제가 그 한국일보에서 발행하는 주간한국의 편집국장으로 있을 적에 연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다 시작하고부터 하도 인기가 있어가지고 그다음 일 년 쭉 했어요. 일 년 한 뒤에 그럼 이 나이가 먹어야 될 거 아니냐 해서 그 다음엔 스물세 살의 자서전 이렇게 또 연재를 했어요. 그리고 또, 또 나이가 많아가면 스물네 살까지 한 걸로 기억이 되는데 <laughs> 스물네 살까지 했는데 그때가 무슨 시대냐 하면 계엄령 시대였습니다. 비상계엄령 시대였습니다. 군부가 집권해서. 그래서 모든 간행물은, 모든 간행물은 군검열을 받아야 된다. 군검피라고 해요. 이 잡지도 물론이죠. 주간한국은 주간 잡지인데 이 잡지도 이제 처음에 그 계엄사 사람들이 신문사에 아예 와 있었어요. 와 있었는데, 와 있으면 이제 뭘 한다는 걸 미리 압니다. 그 보고 그 제목이, 처음에 제목이 제 기억으로는 권총찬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권총찬. 이 제목 안 된다. 왜 안 되냐? 이 권총찬 사람, 지금 권총찬 사람 전부 군부 권력자들인데 너 권력자 조지려고 이런 거 쓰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래서 한참 뭐 신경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 김홍신 작가 그러면 장총찬으로 바꾸자. 그래서 이 장총찬으로 바뀐 겁니다. 바뀌었는데 장총찬? 이것도 안 돼. 이거 총이잖아. 아니, 권총은 장교들 타지만은 장총은 사병 쓰는 거 아니냐. 사병은 용서해 줘라. 그래서 장총찬으로 결정이 돼서 연재를 했는데 그 다음에 보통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 권력자들을 마구잡이로 막 조져요. 막 까는 거예요. 그 장종찬이가. 그래서 어디 제일 먼저 닿는 사람은 편집국장한테 제일 먼저 옵니다. 사방서 전화가 너 죽인다. 너 아들 어느 학교 다니는지 내 다 안다. 이, 이렇게 막 협박, 협, 경찰서에, 종로경찰서에 신변보호 요청까지 하고 이랬어요. 아마 작가도 무지하게 당했을 겁니다. 근데 제일 심하게 당한 것이 어느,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여교사가 학부형한테 뭐 갈취한 사건을 가지고 그 여교사를 혼내주는 걸 썼어요. 장종찬이가. 그 스토리가 제 기억으로는 여, 여, 여교사를 데리고 산에 가서 벗겨서 매달아 놓고 아마 혼내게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까? 예. 그런데 교사단체에서 다 들고 일어난 거예요. 어? 너 죽인다. 이제 이제 한국일보 불매운동하고 너 어디 사는지 다 안다. 그래서 작가 보고 야, 이런 일이 났다. 너 큰일 났다. 이제 어떡하면 좋으냐. 그러니까 해? 나한테 보내시오. 내가 해치울게요. 어떻게 깜찍한 소리를 하는지. 어? 그래서 아, 다 독한 사람이다. 작가 중에. 그래서 이 뭉신 씨 별명이 언론에서 많습니다. 그래서 생긴 것이 작은 악마입니다. 작은 악마. 키가 저보다 좀 작아요. 작은 악마. 그 다음에 그 소설을 인간시장이라는 걸로 바꿔서 출판을 했는데 그게 베스트셀러, 한국 최초의 초베스트셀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별명이 작은 악마에서 베스트셀러 작가 바뀌었다가, 그러면 정치하면서 어떤 정치인 보고 그 입을 공업미신으로 박아버리겠다 해서 공업미신. 그 다음에 평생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만년필로 글을 씁니다. 타이프라이터도 아니고 피씨도 아니고 핸드폰도 아니고 만년필을 쓰는데 아마 그 만년필 그 인간시장 쓸 적이 열, 열 권인가 이랬었는데 그 만년필 수다 없앴을 겁니다. 그 뒤에 대발에 쓴 거를 쓰면서 만년필 세 개를 없앴다고 그런 기록이 있더만요, 보니까. 그래서 별명이 만년필 사랑, 그 다음에 홍길동, 뭐 여러 가지 별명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어쨌든 우리 이제 이 해는 보내고 내년부터 또 좋은 작품을 핸드폰으로 열심히 글을 씁시다. 감사합니다.
이상호 부사장님이 벌써 이제 예, 맛보기를 해주셨는데 아마 여러분 기대가 되시죠? 예, 좋은 소설가 많이 기다릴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시상식을 하게 되는데 예, 제삼 회 한국 디지털 문학상입니다. 예, 한국 디지털 문인협회는 예, 그 제삼 회 한국 디지털 문학상을 예, 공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약속이라는 주제로 쭉 공모를 해가지고 지난 시월 십구일 공모를 마감했는데, 음, 보니까 그 총 포함해서 응모작이 외국인을 포함해서 삼백삼십이 편이었습니다. 예, 그거를 예심을 거쳐서 올라온 스물여섯 편을 우리 다섯 분이서 아까 말씀하신 이상우 이사장님, 김종우 회장님, 그리고 한국수필문학진흥회 이상규 회장님, 그리고 신광철 작가님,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이서 심사를 했습니다. 심사를 한 결과 서정적 감성과 현실적 묘사가 조화를 이루며 삶에 깊이 있는 통찰을 담아낸 우리 이현숙님의 오십 년 만의 약속이 대상 수상작이 되었고요. 발달이 느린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심리 변화를 섬세하게 그려낸 서현정님의 아들과의 약속이 최우상으로 선정되었, 우수상으로 선정되었으며, 오션사이드 가는 길에 이리라님, 소리도 없이의 염혜수님, 아버지 약속의 최현아님, 달김에게 한 가지 소원 말씀드린다면의 김수선, 심수진님, 그리고 평생의 약속의 임나유님이 우수상으로 당선됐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디지털 문학상의 특징은 예, 전 세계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예, 다른 나라에서도 또 외국인들이 많이 예, 응모를 해주셨는데, 이번에 응모된 중에서 예, 미얀마의 예, 최숙하인이 미래의 나에게 하는 약속이라는 작품으로, 그리고 베트남의 브이티투 히엔이 글로벌 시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그리고 몽골의 아리타 카다스가 몽골 초원에서 태어나는 한 엄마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그리고 미얀마의 테테다웅이 한국에서 약속을 지키다와 게이진토 택이 엄마의 소원이라는 작품으로 각각 외국인 특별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분의 관심을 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작품들을 내주셨는데, 아까 우리 이상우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 그 최우, 대상이나 최우수상 작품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외에도 그 우수상의 작품들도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주 훌륭한 작품들이었습니다. 수상을 하신 여러분께는 축하를 드리고, 이번에 좀 선외에 좀 아쉬움을 가지신 분들께는 내년도에 꼭 또 좋은 작품으로 응모하셔서 다시 한번 영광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숙입니다. 먼저 어, 이렇게 귀하고 특별한 자리, 이 자리 위로 호명해 주신 디지털 문인협회 그리고 이사회 어, 그리고 심사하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사실 저는 얼마 전만 해도 글쓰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어요. 한 이 년 전 어느 날 집 근처를 걷다가 봄바람에 펄렁이던 현수막을 봤거든요. 음, 글쓰기 안내 강좌였어요. 그때 글쓰기를 시작하면서 또 한 가지를 시작했는데 수영이었어요. 음, 물에 빠져 죽을 뻔했던 기억이 있어서 수영을 할 수 없었는데 이제 도전을 했죠. 수영장에서 새로운 단어를 들었어요. 물을 잡아라. 물을 당겨라. 물을 비벼라. 아니, 물속에 무슨 뭐 밧줄이라도 있나? 뭐 뼈대라도 있나? 반석이라도 있다는 건가? 글쓰기도 그랬습니다. 글쓰기에 근육이 있어야 했고 뼈대가 있어야 했습니다. 문학적 형상화라든가 사유 깊은 문장이라든가 이런 낯선 단어들을 처음 접했습니다. 이미 몸의 근육도 많이 줄었고 그리고 생각의 근육도 쫄아들었어요. 그렇지만 글쓰기를 시작한 것은 잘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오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 마감 시간 몇 초 전에 발송을 클릭했거든요. 어, 그런데 좀 준비가 덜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이틀쯤 지나고 나서 메일함을 봤는데 아니, 접수가 되지가 않은 거예요. 접수 확인도 안 됐고 메일 수신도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괜한 일을 했구나. 그러고 발송 취소를 누르려고 했는데 또 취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다음 메일끼리만 발송 취소 기능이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발송을 취소했다면 이 자리에 오지 못했겠죠. 어, 그 글쓰기 이번에 그 우리가 한 권의 책을 똑같은 주제로 쓴다는 게 너무 저한테 매력으로 다가왔고요. 어, 그 저는 오십 년 만에 약속이란 제목으로 글을 썼는데 어, 정말 오십 몇 년 된 친구가 아슬아슬하게도 그 글의 주인공인데 오늘 이 자리에 왔어요. 너무 기쁩니다. 어, 디지털 문인협회가 저도 몰랐는데 어, 전 세계적으로 회원이 있고 그리고 글로벌하고 또 새로운 또 세계를 향하는 새로운 스타일을 지향하는 문학단체라는 얘기를 가재선 선생님께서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어, 회원의 한 사람이 된 걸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 있기까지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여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우리 수상자들을 대표해서 깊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